오늘 MBC 뉴스가 집중할 이슈는 교육의 현장이 아니라 원장 개인의 사업체로 전락한 우리나라 유치원의 민낯입니다.
경기도 교육청은 지난 일월 이 유치원 원장 김모 씨를 파면했습니다. 이 유치원 체크카드 사용 내역입니다. 부적절한 지출이 무려 천삼십이 건. MBC는 국회 교육위원회 박용진 의원실을 통해 전국 열일곱 개 시도교육청에 이천십사 년 이후 유치원 감사 보고서를 입수했습니다. 비위 사실이 적발된 유치원은 천백사십육 곳.
MBC는 회사 내외부 법률기관으로부터 지방교육청의 감사 결과는 비공개 정보에 해당하지 않는다는 자문을 받았습니다. 유치원의 명단과 처분 내용은 MBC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교육청이 사립유치원 감사에 들어가면 잘 봐달라면서 담당 공무원에게 골드바는 물론 억대의 금품을 제안한 사실이 MBC 취재 결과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내용이 뭡니까? 그랬더니 골드바입니다. 그래요. 보낸 사람이 누굽니까? 그랬더니 전화번호를 주는데 제가 아는 번호가 아니에요.
네.
이덕선 비대위원장은 최근 사태의 주역들이라면서 더불어민주당 박용진 의원, 경기도교육청 시민감사관과 함께 MBC를 비롯한 언론을 지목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한유총과 일곱 개 사립유치원 원장들은 MBC를 상대로 법원에 감사 명단 공개 금지 가처분 신청을 제기했는데요.
MBC가 전국 열일곱 개 시도교육청 감사로 적발된 유치원의 실명을 공개한 지 이 주 만에 정부와 여당이 유치원 종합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이처럼 감사에서 각종 비리가 적발된 전국 유치원들의 실명이 오늘 모두 공개됐습니다.